안녕하세요. 엘모의 엄마 메이랍니다. 이번엔 정신건강에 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함께 얘기 나눌 손님으로 임상심리학자 소날리 굽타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아이들의 감정이 커져서 감당이 힘들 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반가워요, 엘모 어머니. 일단 가장 먼저 아이의 감정이 커지게 되면 배가 아프거나 수면 습관이 바뀌기도 해요. 평소와 다른 점이 발견되면 아이에게 물어보세요. 아이가 아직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기 힘들어할 수도 있어요.
네, 저도 엘모의 느끼는 감정을 이해하고 싶어서 그 애한테 질문을 많이 해요.
네, 질문을 함으로써 아이가 자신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어요. 그 감정을 알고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사람들이 정신건강에 대해 더 자유롭게 말할 수 있게 돼서 참 다행이라 생각해요.
저도요. 아이나 어른이나 같은 방법으로 정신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신체적 증상을 알아차리고 감정을 정확히 알고 의지되는 사람과 얘기하기 등의 간단하지만 꽤나 유용한 방법들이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박사님. 오늘 정말 유익한 대화를 나눈 것 같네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 메이씨.
아, 그럼 메이의 1분 여기서 마칠게요.